하지만 더 보여줄래. 처럼 베이비, 처럼 베이비, 좀 더 힘을 내.
우리 선배님들이 술을 그러니까 잘 마시는 건 모르겠는데 즐기셔. 즐길 줄 알아.
오호, 놀 줄 아는 놈인가? <laughs> 딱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 아, 선배님들이 호응도 잘해주고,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즐길 줄 아는 우리 광고홍보학부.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제 뭐 홍익대학교에서 하나밖에 없는 우리 광고홍보학부 최고입니다. 아우, 너무 좋아해요.
최고예요.
너무 좋아.
새터를 갔는데 일단 선배님들 텐션이 너무 대박이셔서 저도 근데 사실 고등학교 때 무슨 조용하다는 소리는 절대 안 들어봤거든요. 근데 약간 주눅들 뻔했어요. 근데 너무 텐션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저는 대학생활 만족도 200%입니다.
진짜 인싸들만 모여있는 광고 진짜로. 고향 물어보기. 일단 처음에 만나면 맨날 고향 물어봐요. 그러니까 약간 같은 지역이면은 좀 뭔가 공감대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하고.
저는 일단 여기 와서 동기들이랑 좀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좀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나 진짜 낯 많이 가려. <laughs> 이거 방송 심의 이거. 제가 평소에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서 이제 뭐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많이 걱정했었는데 대학생활 했는데 주위에서 이렇게 좀 뭐 호응도 잘해주고 이렇게 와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아,
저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어요. 너무 풀려있는 분위기, 거의 무슨 고등학교 때 학창 시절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고생 많았다.
<laughs> 역시 술이 최고야.
술 마시면 어색한 거 다 사라져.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약간 술을 마실 때는 안 어색한데 다음날 다시 만나면 <laughs> 안 돼. 그럼 다시 어색해지.
새터 가서 그 대동제라는 거기서 계속 친구랑 교대로 계속 걸그룹 춤을 췄었습니다.
맞아.
추고 수치풀이었습니다.
뭐 주셨어요?
<laughs> 네?
뭐 주셨어요?
아, 저 블랙핑크 뚜루뚜루 췄었는데.
뭐야?
보여줘, 아 보여줘.
뚜.
뚜뚜.
아,
아, 잠시만.
갑자기?
뚜뚜뚜뚜뚜뚜. 아예 아예.
와, 귀엽다.
그리고 내가 세터 때 그 기세를 이어서 이제 막 좀 나댔거든. 춤 추고 막 트와이스 막 춤추고 막.
그거 잘 추던데.
아, 고맙다.
한번 저기서 쳐주실래요?
하지만 더 보여줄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아, 여기까지. 일단 나는 소모임 두 번 지원했어. 두 개 지원해서 두 개 다 붙었어. 너는?
하나 붙었는데.
몇 번 지원했어?
수범아, 혹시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소모임은 그냥 광홍의 본체야. 그건 광홍의 본체가 소모임이야. 이거 소모임 없으면 광홍 생활 진짜 노잼이야. 아, 맞죠? 노잼이에요, 노잼.
진짜 최소한 하나쯤은 들어야 약간 솔직히 130명이거든 우리가.
<clears throat>
근데 거기서 소속감 느끼기 힘들단 말이야. 그냥 광고홍보학부 하나만 있어가지고 소속감 느끼기 힘든데 그 소모임 하나만 들면 소속감이 느껴져. 막 뭐지? 바람막이 맞춰서 입고 막 맨날 같이 모험 MT 가고 소풍 가고 하면서 진짜 소속감이 느껴져. 약간 고등학교 때 반 그런 기분이야. 반.
야, 잠시만.
담임 선생님 없는 반.
너 나랑 둘이 있을 때 소속감 안 느껴?
어?
너 나랑 둘이 있을 때 소속감 안 느껴?
자기야 왜 그래 갑자기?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너 나중에 영상 끝나고 봐.
아,
저는 그냥 한 3대1이나 5대1 그 정도 되겠지 하고 딱 들어갔는데, 아니 저는 사실 대학 입시할 때도 면접을 본 적이 없어서 공식적인 면접은 처음이었어요. 소모임 면접이 딱 들어갔는데 와 진짜 다 계시고 다 막 이렇게 보시니까 너무 쫄려가지고 막 괜히 막 손 떨리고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한 것 같고, 마지막에 제가 학술 소모임 면접에서 춤을 췄거든요, 마지막에. 근데 춤을 추니까 갑자기 막 이러시다 갑자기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분위기가 완전 바뀌네요. 와, 와.
응.
이제 내가 지원을 할 때 너무 떨렸어, 솔직히 말해서. 나 진짜 그냥 진짜 진동 모드였어.
맞아, 떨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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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떨리지.
내 몸이 그냥 핸드폰 진동 모드 있잖아, 그거 드르르 하는 거.
아, 아.
아, 진짜 바로 그거였어. 아, 내 그래가지고 내가 솔직하게 말해서 아 진짜 말할 때도 여기 앉으면 돼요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이거 어떻게 붙었냐?
붙을 사람은 붙는다 임마.
아,
인재를 알아본 거지. 아, 내가 진짜 아, 손 좀 빌려줘.
아 그래.
아, 네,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생각하면 진짜 막막했는데 이제 뭐 선배님들이 질문하시고 이렇게 막 하니까 그거 대답하고 이제 내가 뭐 나 장기자랑 그거 보여줄 시간이 된 거야.
아,
그래가지고 제가 성대모사를 했거든.
뭐였는데?
성대모사? 아, 혹시 롤 알아? 롤? 게임 롤?
뭘 알지?
혹시 여러분 혹시 롤 레넥톤 아십니까? 레넥톤? 레넥톤이랑 블리츠크랭크랑 베이가 이렇게 막 보여드릴게요. 아.
똥 싸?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이거 왜 하는 거지?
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 없었을 거란 말 알아둬.
끝났습니다.
다 안 웃고 정색하고 있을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걸 듣고 들어갔는데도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떨었어.
맞아, 맞아. 진짜.
진짜.
아니, 질문하시면서 이렇게 쳐다보는데 진짜 그때 진짜 무서웠어요.
어어. 손은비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맞아.
<laughs> 어.
나는 어떤 소모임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막 일단 지원서가 나오거든? 일주일 전쯤에? 면접 일주일 전쯤에? 그걸 난 진짜 3일 동안 고민하는 상상을 하고 그 다음에 하루 동안 모아서 되게 열심히 썼어. 난 진짜 빽빽하게 진짜 이 정도로 안 되겠는 거야. 나는 이렇게 다른 애들 다 이렇게 쓸 것 같아가지고 나는 아, 난 개인기 하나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그 고라니 성대모사를 했어.
여기서 한 번만 보여줘.
고라니 보여주세요.
나 고라니 성대모사 못 봤어.
보여주세요.
아, 이게 원래는 사족보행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인터뷰니까 좀 점잖게
사족보행.
약간 이런 식으로 했거든. 근데 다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너.
3월에 채령아, 너는 왜 그렇게 돈에 대한 개념이 없니? 돈 좀 아껴 쓰고 이 미친놈아.
아이고, 은비야. 너 PC방에만 얼마를 쓴 거니? 4월부터는 공부 좀 하고. 엄마가 알면 정말 큰일 날 거야. 내가 PC방에 살고 있다는 걸. 화이팅!
이제 뭐 우리 이제 마무리 시간인가? 하자, 마무리 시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인터뷰 끝!
인터뷰 끝! 여기까지.